탈진 사제 한번 해봅시다. 이 덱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는 굉장히 좋은 줄 알았는데 안 좋더라고. 컨셉이 굉장히 애매한 덱이기 때문에 좀 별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굴려봅시다. 네. 벨랜 정분 덱인데 광역기 두 장씩 다 들어가 있고요. 비폭 둘, 심폭 둘, 주꾼 들어가 있고, 치유로보 두 장 들어가 있고, 생옴 두 장 들어가 있고, 정신지배 두 장에 교회 누나 두 장. 탈진 덱이 아니에요, 사실상.
안두인! 그 상대는 안두인!
사제 대 사제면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사제 대 사제, 아, 정분 두 장 뭔데? 너 가, 빨리. 갑시다. 누가 더 잘 훔치냐, 이 싸움이야? 전설이요? 글쎄요, 전설은 과연 언제 갈 수 있을까요? 탈진덱으로 전설, 전번에 한번 3급 별 2개에서 1급 별 5개까지 갔다가 연속 3연패해서 거기서 멘붕 한번 했었죠. 이거 각이야. 상대방 벨렌의 선택이랑 그리고 어둠의 이교도 뺏으면 돼요. 아키나루. 제가 이게 덱이 없거든요. 뺏어서 쓰면 되네. 또 뺏어? 여기서? 나 손패 몇 장이야 그러면? 2장. 아, 안 터지죠? 좋아요. 상대방 손패 또 그냥 넘겼어. 뭐야? 무슨 덱이야? 네, 그럼 그냥.
고마를 받아들여.
뭐야? 뭔 덱이야? 사코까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고통 맞았네. 이거 그냥 내죠?
불장난 좋아하냐?
턴 넘깁시다 그냥. 보호막 굳이 여기서 발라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뭐지? 무슨 덱이지? 아, 반창고 뭐야? 턴 계속 넘겨. 뭐야, 나랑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너 그냥 나가라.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
이게 또 상대방이 대만 사람이에요. 대만 사람이기 때문에 abusing도 불가능해. 이러면은 그냥 바로 죽음 쓰면은 필드 클린 되죠? 때려야지.
걱정.
잡혔어? 잡혔으면은 보호막? 보호막 한번 써줘. 충검 좋네. 분명 탈진 덱인데 내 덱이 왜 더 적지? 18장이네.
어디 이가 잘
야, 이거 뺏어오겠다고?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
장난칠 시간은 없다.
크흠, 봅시다. 아니 근데 무슨 덱이지? 그냥 컨트롤 사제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턴을 원래 많이 버리질 않는데. 아, 존시나님 안녕하세요. 이거 어쩌게. 실바나스 가시시다. 실바 가시야.
이건 어떨까?
다친 사람 있나요?
야, 드로우 하겠다고요? 야, 침묵이 있네? 뭐야? 이거 양폭에 비폭하면 필드 클린은 되거든요. 근데 굳이 내가 또 지금 하고 싶진 않아서 카드 더 드로우 해줄까? 드로우하게? 힐 해줄까? 반창고 내가 잘 붙여줄 수는 있는데.
이건 어떨까?
아, 이거 내가 사이. 잠깐만요.
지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지금 합시다.
괜찮을까?
힐 해주고
해야 하는데.
이렇게 가는 걸로.
이름으로
아니야, 북녘골 굳이 데려올 필요가 없어요. 상대방 15장이야.
괜찮을까?
아, 이거 교회 누나 또 뺏기나? 생각해보니까. 아니, 내가 또 뺏어오면 되네, 생각해보니까. 아니네. 교회 누나 가지고 오고 힐하면 못 뺏어가네. 젠장. 개손해다. 응?
괜찮을까?
힐을 하고 얘를 뭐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힐하고 설마 여기다 죽음을 쓰겠다고? 어? <coughs> 뭐야? 아니면 많이 키워놓고 정배를 뺏어가겠다는 얘기야? 나로서는 약간 이해할 수 없지만 일단 한번 플레이 해봅시다. 들어봐, 일단. 또 들어봐. 또 들어봐. 핸파 터트려. 한 장 터트려.
카드가 너무 많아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죽음 탔어요. 달달하죠잉?
빛을 상대해라.
잡고 힐할까?
해야 하는데.
빛을 상대해라.
그래. 잡고 힐. 그럼 내가? 되지.
카드가 너무 많아요.
보호막 10장. 야, 광기 심폭이야? 오잉? 이렇게 해서 이거 때리겠다고?
난 언제쯤이면 훔쳐갈 수 있을까? <laughs> 핸파덱인데 덱수가 같아. 이게 레알. 타우리산 왜 안 나오지? 타우리산 나와야 되는데. 타우리산 뺏어갔겠다. 정분이나 정신지배 뺏어갔을 수도 있겠네요. 내고. 네, 얘도 얘 필요 없어. 내가 봤을 때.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
비폭 뺏어갔을 수도 있겠다. 되게 비폭도 있거든요 지금 한 장. 벨랜 지금 내면 절대 안 돼요. 비폭 맞으면 안 돼.
음,
암사덱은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요.
공허를 받아들여.
아키 치마? 들어와십시오. 뭐지? 또 뭐가 있길래 고민하는 거지?
빨리 생각해야 하는데. 이건 어떨까?
상대방분도 만만치 않은데? 뺏어오자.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볼까?
훔치고 또 내. 턴 넘겨. 덱 계속 줄여요. 하수인 나오면은 뭐 뺏어도 되고 정리해도 되고 뭘 해도 되니까. 이러면 또 상대방 또 내 거 또 뺏어간다. 교회 누나. 아, 이거 교회분 만들었어야 되는데 내가 잘못했네. 위치를 잘못 놨네. 교회분 만들었어야 되는데.
음,
뭐야, 이거 힐하겠다고요 지금? 이 틈을 타서 여러분들 기무기훈 유튜브 구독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릴게요. 현재 783명
괜찮을까? 빨리 생각해야 하는데.
이었는데 또 봅시다.
장난칠 시간
아, 6분 또 눌러주셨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은 따뜻해 아직. Scam, 저도 scam하고 싶은데 scam을 상대방이 안 해요. 자, 이러면은 정신지배로 뺏어오고. 이거 굳이 잡을 필요가 있나? 없죠? 때려.
복종해라.
치마! 치마. 영능 치마. 치마, 치마, 치마. 그러네. 무조건 잡는 게 맞네요. 치마를 뺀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지금은 이거 잡아버리면 치마를 쓸 데가 없네. 이거는 제가 실수한 게 맞아요. 다시 가져가? 정배? 치마 쓰나?
이건 어떨까?
아, 이분도 밧줄 나만큼 만만치 않은데? 이러면 치마다. 치마 쓰고 106장, 7장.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존스, 존스. 아, 드디어 타우리산 나왔다. 드디어 타우리산이 나왔네. 그냥 리산이 형 내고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7. 이렇게 합시다.
빛의 이름으로.
명치, 명치. 비폭탄 쓰겠죠? 이러면? 벨랜 정분 보소. 비폭, 오케이. 나오는 거. 검귀. 여기서 정신분열이 또 나온다면? 정분이 여기서 나온다면? 5장, 정분. 아쉬워라. 이거 그냥 하수인으로 그냥 쓰면 될 것 같은데? 아싸리 이걸 심폭을 쓰는 게 낫겠구나, 그러면.
이게 낫겠네. 덱 5장 남았어요. 그냥 탈로스도 내서 드로우를 본다?
네 마음으로 장난을 쳐.
이것 때문에. 가고. 자, 갑시다. 나올 때 됐다. 정분! 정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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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분. 그렇지! 이거지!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다.
야! 뽕에 취한다. 뽕에 취한다. 아. 야, 이거지. 야, 이걸 성공할 줄은 몰랐는데 상대방 덱이 좀 약간 저랑 맞물렸네요. 이거 탈진 사제 아니야. 아무리 봐도 탈진 사제는 아니고.